이 나무가 늘어나네 또. 얼른 올라오려고 그러네. 하늘길이다, 하늘길.
에?
하늘길.
아, 이 길이 좋더라고. 하늘이 열리는 길.
예. 꽃가루 겁나 날리네, 진짜.
저기가 사패산이지? 아닌가? 여기가 포대 산불초소. 아, 오늘 시야는 별로네. 문이 열리네요.
야, 연기령 퍼졌어.
퍼졌다, 퍼졌어.
야, 멋지다.
기가, 기가 막히죠? 야, 난 이 옆모습이 좋아. 정면보다.
멋지다.
짱구바위. 저게 무슨 바위더라?
말바위가 어떤 거야?
말바위는 말처럼 타고 올라가는 자세의 바위라고 그래서 말바위라고 하던데.
맨날 말바위 말바위 그러고.
아, 망원수가 여기서 잘 보이네.
저게 짱구바위야?
그냥 짱구처럼, 짱구처럼 생겨가지고 그냥 불러본 건데.
이거 볼록 튀어나온 거?
<laughs> 아, 저희 저게 아마 그 구리 들어가는 저 불암산 터널, 수락 터널. 아, 수락 터널 이게 아닌데? 아, 맞아 맞아. 이게 수락 터널.
불암산이 어디야?
저게 불암산이에요. 저쪽에.
저기?
예.
아, 뭐네. 불암산이 가깝지가 않네. 남,
형, 이게 불 어떻게 타냐면 저기서 불 불암산 타고 수락산 연결해서 수락산 타고 여기서 와서 사패산 타고 여기 도봉산 타고 북한산 타고 이렇게 해서 불수사도북이라고 있어요. 들어봤죠, 형?
왜 그래?
<laughs> 예? 그냥
왜 그래?
<laughs> 아, 도전이죠, 도전. 예?
클라이밍을 안 해본 것들이 꼭 그렇게
아, 나 한번 요, 요, 요새 한번 해봐야 되는데.